무호수입니다. 오늘은 6월 30일 금요일 마지막 주 마지막 월 거래일이죠. 매매는 잘하였습니까? 다행으로 오늘 오후장에 상승장으로 마감을 해서 다행입니다. 자, 7월달을 기약하면서 6월달 무료 리딩 마지막 리딩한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드네이처, 여기는 우리가 언제부터 했습니까? 여기 기준봉 세우고 난 이후에 여기서부터 했죠. 여기서부터 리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기 음봉을 돌파한 요 중간선을 돌파할 때, 그 다음 오늘 아침에 시가 여기 들어가 가지고 수익 보신 분 있죠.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캔들이 계속 이 상승 캔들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시가에 들어가서 먹고 나왔지만은 이제 오늘 유튜브 보시면은 여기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막 분석할 겁니다. 그거 필요 없습니다. 시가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면 되는 거지, 여기에 상한가 가고 난 이후에 분석한 것은 영향가 없습니다. 그 다음 펩트론, 어제 동영상에 올려드렸죠. 이 캔들이 어제 캔들이 요 음봉의 중간선 상단에서 중간선 위에서 마감을 했죠. 그러면 오늘 여기 검정색 화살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시가가 타점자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 시가가 오늘 타점자리예요. 그 다음 장 시작하기 전에 STI, 여기도 이 캔들이 이 캔들 중간선 상단에 있죠. 그리고 오늘 여기 상단에 출발, 바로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검정색 화살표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가가 타점자리라고 그랬죠. 아니면은 여기 하단에서 시작하면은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 어제 캔들의 중간선 상단에 시작하면은 바로 시가가 타점자리. 오늘 여기 들어가서 수익 보신 분 축하드립니다. 그 나머지는 여기에 최소한 7% 이상, 시가 대비 고가가 7% 이상 가야만이 우리가 단타를 하시든 수익을 하시든 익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매매한 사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DI 당연히 매매를 진행했겠죠. 그런데 손절했습니다. 손절. 여기 음봉으로 나올 때 손절하고 그 다음 따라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제일전기, 여기는 이런 종목은 저는 매매를 안 합니다. 눌림 종목입니다. 이거는 돌파죠.
메타바이오 매매에서 익절을 했죠. 그 다음 에스트래픽 당연히 매매를 진행했겠죠. 어제 오늘 매수 지금 홀딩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 종목을 봐야 되겠죠. 주말 동안 공부를 합니다. 자, 양봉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이랜시스 이 종목들은 오늘 음봉 상단에서 마감이 됐죠. 종가가. 그러면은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요 검정색 화살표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중간선 상단에서 나오면은 바로 시가가 타점자리입니다. 양봉을 갈 때. 음봉을 가면 매수할 필요가 없죠. 음봉을 가면은 그 다음 양봉이 타점자리입니다. 알비더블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화살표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중간선을 기준으로 해서 시가가 타점자리. 오스테오닉 여기도 어제 음봉의 중간선이 6160입니다. 그러면 여기 하단 6125죠. 중간선이. 그 다음 오늘 종가 6160으로 마감을 했죠. 그러면 월요일날 여기도 검정색 화살표가 나온다. 이렇게. 그럼 시가가 타점자리. 왜 나오는가? 왜 이게 타점자리인가? 이 캔들이 상승 캔들이에요. 그 다음 여기 위에서 시작하면 당연히 상승을 하겠죠. 상승 캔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보다 위에 다음 상승 캔들, 여기보다 위에 상승 캔들, 상승 캔들, 상승 캔들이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 겁니다. 이평선하고 관계없습니다. 이평선은 캔들이 움직여야만이 따라옵니다. 메타바이오 여기도 오늘 이 음봉보다 높죠. 그러면 여기 당연히 화살표가 나오겠죠. 배럴 여기도 여기 중간선보다 여기 또 높죠. 그럼 어제 화살표가 나왔죠. 어제. 그러면은 오늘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자리였습니다. 내일도 마찬가지. 내일도 오늘 양봉의 중간선 상단에서 이 중심선 상단에서 시작하고 양봉 달면은 타점자리입니다. SY 여기는 지금 하단의 양봉이죠. 하단의 양봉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기준봉의 중간선 4990을 돌파하는 양봉. 넥스트칩 여기 지금 음봉 다음에 양봉, 음봉 5이평 하단에서 양음, 양 이렇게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은 바로 타점자리입니다. 5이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죠. 대아티아이 여기는 3800을 돌파하는 자리. 모헨즈 여기도 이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오늘 타점자리가 나왔죠. 내일은 내일이라는 것은 장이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앞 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DTNC 요 음봉의 몸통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 코세스 마찬가지 요 음봉의 몸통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그럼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 분봉에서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분봉에서 보면은 여기가 5, 2평이 있고 그 다음 12평이 있고 여기 검정색이 5, 2평입니다. 그 다음 여기 연두색이 12평 일봉입니다. 그 다음 여기 종가선이 움직이죠. 종가선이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연두색을 돌파하면은 타점자리입니다. 왜? 추세가 전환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상승한 차트 추세 전환 구간을 안 봐요. 어떤 구간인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랜시스 한번 빠르게 넘겨가겠습니다. 이랜시스는 지금 오늘 타점 나왔죠? RBW 오늘 타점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는 돌파하면은 타점자리, 여기 연두색 구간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 다음 메타바이오 타점 나왔죠. 오늘 배럴 어제 오늘 타점 나왔죠. SI 넥스트칩 위에 머리 일고 있죠. 여기 지금 바로 월요일날 양봉으로 여기 들어가면 타점자리 나옵니다. 모헨즈 어제 타점자리가 나왔죠. 어제 여기는 여기에 타점자리가 나오고 그 다음 여기에서 타점자리가 나오고 눌렸죠. 눌리면은 여기 어딘가에 타점자리를 그냥 잡으면 됩니다. DTNC 여기 타점자리, 코세스 여기 돌파할 때 타점자리. 왜 이 자리가 타점자리인가 알고 싶은 분은 카페에 오시면은 자료 많이 있습니다. 그걸 잘 찬찬히 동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좀 종목이 좀 많지만은 주말 동안 공부하시고 월요일 날 대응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분명히 1, 2 종목 슈팅 캔들 나옵니다. 그럼 오늘 종목에서 그런 걸 보면 되죠. SI가 그렇게 됐죠. SI 어제 오늘 여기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한 거죠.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손절을 했죠. 자, 보면 됩니다. 일지테크도 이 자리죠. 메타바이 여기 나오죠. 타점자리. 먼저 간 차트입니다.
이랜시스 타점자리 나왔습니다. 여기 모헨즈 여기 타점자리, 여기 타점자리 나왔죠. 여기도 올라가면 바로 타점자리 나옵니다. 원풍물산은 여기가 타점자리죠. 그래서 상승 추세가 확인된 차트에서 눌림에서 어떤 구간을 타점잡으로 잡을 것인가, 그거는 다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제가 한 3년 이상 리딩을 하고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5, 2평과 22평 그 구간을 일봉에서 돌파하는 그 구간이 손절도 적고 슈팅이 잘 나오더라. 왜? 캔들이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슈팅 캔들이 잘 나옵니다. 거기에서. 그게 키포인트고, 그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6월달 한 달도 고생하셨습니다. 7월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